안녕하세요. 박장백 사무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택임대차 계약의 묵시적 갱신에 관해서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임대차 계약에는 당연히 계약기간을 정했을 것이고 통상적으로는 그 계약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재계약을 하지 않으면 임대차 기간은 종료되는 것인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묵시적 갱신이 인정되는 경우입니다. 묵시적 갱신은 문자 그대로 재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음에도 주택임대차 계약이 그냥 갱신 내지 연장되는 것입니다. 이에 관해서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에 규정되어 있는데요. 임대인과 임차인이 계약기간이 끝나는 날을 기준으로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계약갱신을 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표시하지 않았으면 자동으로 갱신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임대인, 임차인이 아무 말 없이 임대차 기간 만료일이 1개월 미만으로 남았다. 예를 들어 26일 남았다. 그러면 이미 묵시적 갱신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갱신되는 주택임대차 계약의 내용은 다른 모든 조건은 이전의 임대차 계약과 동일한 조건으로 되는데 단 임대차 기간은 2년으로 됩니다. 물론 주택임대차 계약이다 보니 이전의 계약도 2년이었을 경우가 많겠지만 임대차 기간을 계약서에 명시적으로 2년으로 정한 임대차 계약과 묵시적 갱신에 의하여 2년으로 인정되는 임대차 계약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강의는 주택임대차 계약의 묵시적 갱신이 무엇인지와 그 요건을 설명드리는 시간이므로 그 차이점에 관해서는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묵시적 갱신은 임차인의 입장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1개월 전까지 가만히만 있으면 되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요. 다만 차임을 두 번 이상 연체한 경우에는 묵시적 갱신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주택임대차 계약을 이어가고 싶은 임차인은 차임을 연체하면 안 되겠죠. 이상 마치겠습니다.